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결혼 인생 중 가장 모욕적이었던 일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어쩌면 여러분이 들으면 이게 뭐 그렇게 큰일이냐 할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결혼의 의미가 완전히 무너졌던 사건이었어요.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이제 3년 차였습니다. 서로 형편이 좋지 않았고 대출을 받아 겨우 신혼집을 마련했어요. 그래도 그게 행복했어요. 우리 이제 진짜 부부다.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졌던 시절이 있었어요. 차가 없어서 늘 버스 타고 장 보러 갈 때마다 두 손 가득 들고 다녔죠. 그게 불편하니까 제 부모님께서 그러셨어요. 애들 고생시키기 싫다. 중고라도 차 하나 사줘야겠다. 그렇게 부모님이 상태 좋은 경차 한 대를 사주셨어요. 보험료도 2년 동안은 부모님이 내주셨고요. 그때 남편은 와, 장인어른 장모님 너무 감사하다며 고개 숙였어요. 저는 그 모습이 참 든든해 보였어요. 그래, 이런 남자랑 결혼하길 잘했지. 그렇게 생각했어요. 저는 장롱 면허라 운전을 못했어요. 남편이 면허가 있어서 출퇴근할 때 그 차를 타고 다녔습니다. 회사까지는 차로 10분 거리, 버스로 가면 20분 정도 걸리는 가까운 거리였어요. 남편은 늘 말했어요. 이 차 덕분에 편해졌다. 아침마다 버스 기다리는 것도 없고 너무 좋아. 그 말에 저도 뿌듯했죠. 부모님이 사주신 보람이 있네. 그런데 그건 나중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아이러니가 될 줄 몰랐어요. 2년이 지나자 부모님이 그러셨어요. 이제 둘 다 자리 잡았으니 보험료는 니들이 내야지. 너무 당연한 말이었죠. 그래서 그 얘기를 남편에게 전했어요. 이제 보험료 우리가 내자고 하셔. 그런데 그 순간 남편의 표정이 싸늘하게 굳더라고요. 내가 그걸 왜 내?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. 당신이 매일 타잖아. 출퇴근도 그 차로 하잖아. 남편은 담담하게 대답했어요. 나 그럴 줄 알았으면 이 차 처음부터 안 받았어. 그 한마디에 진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남편은 계속 말했어요. 회사까지 10분 거리인데 굳이 차가 뭐 필요해? 장거리도 안 다니고 내가 타는 것도 아니잖아. 그런데 왜 내가 보험료를 내야 해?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. 차는 남편이 혼자만 타고 다녔고 기름도 남편이 넣었다지만 그게 전부였어요. 차 부품 교체, 정비, 자잘한 사고 수리 다 제 돈으로 했어요.
남편은 단 한 번도 손에 기름 묻힌 적이 없어요. 그런데 내가 왜 보험료 내냐는 말이 나오더라고요. 그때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터졌어요. 이 사람, 내 부모님이 뭘 해주셨는지도 몰라. 그런 배은망덕함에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. 제가 참다 참다 물었어요. 당신 이 차 누가 사준 건지는 알아? 우리 형편 어려워서 내 부모님이 사주신 거잖아. 그분들이 보험료 2년이나 대신 내주셨는데 그걸 이렇게 말해? 그랬더니 남편은 비웃더라고요. 그건 당신 부모님이 좋아서 한 거잖아. 난 부탁한 적 없는데? 그 말 듣는 순간 진짜 세상이 빙글 돌았어요. 그게 사람이 할 말인가요? 감사하단 말은커녕 오히려 받은 걸 불평하는 인간. 그때 깨달았어요. 아, 이 사람은 결혼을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의 도움으로 편하게 사는 것으로 여겼구나. 그날 저는 폭발했어요. 그래, 그 차 당신이 탈 필요 없어. 내 부모님이 사주신 건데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면 그냥 버스 타고 다녀. 그랬더니 남편이 또 대꾸했어요. 왜 이렇게 예민해? 그럼 반반 내자. 내가 6 내면 너 4내. 공평하잖아. 공평? 그 차는 제가 한 번도 운전한 적이 없어요. 면허증은 있어도 운전대조차 잡은 적이 없어요. 그런데 저보고 보험료를 사내라니요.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모든 분노가 폭발했어요. 그 차를 누가 사줬는데, 누가 보험료 내줬는데, 당신은 진짜 한 푼의 고마움도 모르는 사람이야. 소리 지르고 울고 떨리고 그날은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았어요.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이 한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. 너희 부모님이 사줬으면 그건 너희 거잖아. 난 그냥 빌려 쓰는 거였던 거네. 그 말을 듣는데 뭔가 안에서 딱 하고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어요. 그래요. 그 사람에겐 모든 게 빌려 쓰는 것이었어요. 사랑도 결혼도 가족도 다 남이 해주는 것이었죠. 그날 이후로 저는 잠을 못 잤어요. 이런 사람하고 평생을 살아야 한다는 게 너무 끔찍했어요. 사람들이 물어봐요. 그런 사람인 줄 모르고 결혼했냐고. 정말 몰랐어요.
연애할 땐 다정했어요. 비 오는 날엔 우산 씌워주고 퇴근길엔 커피 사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. 결혼이 그 사람에게는 끝이었나 봐요. 노력도 책임도 예의도 다 끝이었어요. 이 일이 있고 나서 저는 모든 게 정리됐어요. 이혼해야겠다. 사람이 단 한 번이라도 진심을 보여줬다면 끝까지 잡았을 거예요. 하지만 그 사람은 마지막까지 돈 계산만 했어요. 그럼 내가 4, 내가 6. 그 말이 마지막 대화였어요. 생각해보면 참 웃겨요. 사람의 본심이 차 보험료 한 번으로 드러날 줄이야. 하지만 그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어요. 그건 고마움의 부재, 책임감의 부재, 인간성의 부재였어요. 지금은요, 그 차는 부모님께 다시 돌려드렸어요. 남편은 아직도 너무 예민하다고 말하더라고요. 근데 전 알아요. 예민한 게 아니라 더 이상 무시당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 이제 저는 이혼을 준비 중이에요. 사람들이 그래요. 차 보험료 가지고 이혼하냐고. 하지만 그건 보험료 사건이 아니라 결혼 생활의 진짜 민낯이 드러난 순간이었어요. 감사할 줄 모르고 책임지지 않고 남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. 그런 사람과는 평생을 함께할 수 없어요. 이건 단순히 차 한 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사랑이 식어가는 소리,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를 직접 들은 이야기예요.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내가 너무 예민한가? 라고 자책하고 있다면 꼭 말해드리고 싶어요. 예민한 게 아니라 이제 당신이 깨어난 거예요. 진짜 자신을 지키려는 순간이 온 거예요.